우리가 구와 절을 처음 배우면서 처음에 뭘 배웠어? 자, 명사부터 가정법까지를 가르쳐 놓고 이 문장은 구를 배웠어요. 구. 구와 절을 배웠죠? 그러니까 구에 대해서 구에는 몇 가지가 있어? 여섯 가지가 있었어. 구에서는 따라 그 뭐가 전치 그 뭐 저기가 없었어요. 무슨 구? 감탄사구하고 동사구만 없고 다른 거 다 구가 있었죠? 그래서 그러면 명사 자리에 쓸 수 있는 건 뭐였냐? 그러니까 여섯 가지였어. 따라 명사. 명사 쓸 수 있죠? 동명사 쓸 수 있죠? to부정사 쓸 수 있죠? to부정사도 길어지면 to부정사 구죠? 동명사 구죠? 간접의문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있지요? 알겠죠? that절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있지요? 단 that으로 목적어를 쓰려면 뒷문장이 완벽하다, 불완전하다? 완벽하다. 잘해워. 이게 이거야. that절은 뭐다? 완벽하다. what은 어찌해야 된다? 불완전하다. 알겠지? what은 불완전해야지 명사라 했어. 알겠죠? if절은 목적어로 쓸 수가 있다, 없다? if절 목적어로 쓸 수 있어. 뭐뭐인지 아닌지. 이게 명사절이야. 근데 if는 다음에 자, 주어로는 쓸 수 없어요. 명사지만. 알겠지? 그냥 참고로 해놔. 아, 그럼 자, 이 문장에서는 이렇게 많이 명사구가 있었는데 자, 명사구에는 to부정사, 동명사구만 써놨어요. 선생님이. 알겠죠? 명사절도 대표적인 것들이 많이 있어. 대표적인데 뭐다? that절하고 무슨 절이다? what절이야. 그러면 that은 뒷문장이 어떻게 된다? 완벽해야지 명사고요. what은 뒷문장이 불완전해야지 명사다. 이해되셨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서 갑니다. 자, 아, because. 이 문장을 빨리 봐봐. because를 눈으로 띄어. 그럼 because가 접속사죠. 따라해 때. 때는 when이야. 자, 이유. 이 because, 조건, if 이런 건 부사죠. because 다음에 주어 동사가 있지. 그가 아팠기 때문이라는 문장을 띄워놓고 보니까 자, it was that이 있어. It was ill that이 있죠. 아, 여기까지네요. 자, 그가 아팠기 때문에 it was that. 자, it was that 때문에 우리는 결정했습니다. 결정했습니다. To return. 자, 이 문장에서 봅시다. 좀 애매하네. 아, 오케이. 이 문장을 해석해 보니까 어떻게 완벽하게 해석하냐면, 자, it was because he was, 그가 아팠기 때문이었다. 그것은 그것이 아팠기 때문이었다. 이 말이겠죠. 그럼 그것이라는 게 있어, 없어? 없지요. 그래서 그것을 뭘 썼어? that절을 가지고 어디까지 썼다? 마지막까지 썼죠? 그럼 이게 무슨 주어? 가짜 주어. 이게 뭐라고? 진짜 주어지. 이해되니? 그럼 가주어, 진주어야. 그러면 진짜 주어는 품사가 뭐여야 된다? 명사여야 된다. 이해됐죠? 명사이려면 뒷문장이 완벽하다, 불완전하다?
완벽하다. 알겠죠? 완벽하다. 그래서 we, 자, 이 문장에서 주어는 뭐야? we가 주어죠? decide가 동사지? decide는 항상 뭐만 써? to부정사만을 써. 알겠죠? 그래서 to부정사만을 목적으로 취한 동사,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한 동사는 완전히 암기해놔야 되겠죠? 알겠니? 여기 문장 쓰면서 적어. to부정사 6개, 동명사 6개. 알겠죠? 자, 우리는 결정했습니다. To return 하기로 결정했다. 왜? Because he was ill. 자, 됐죠? 원경이 he was ill. 자, 몇 형식?
3형식.
아직도 틀렸어. be동사 봤어. 몇 형식? 2형식. 알겠죠? He was ill. 자, it은 가짜 주어 정리하세요. 질문.